<laughs> 연습한다고 글씨도 칼로 이렇게 패널라인으로 파보고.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에 제가 줬던 거네요. 핑크색으로 도색을 해서. 맛있겠다. 와, 대박이네. 원래? 우왕.
어떻게 예쁘게 찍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나주에서 카페를 마치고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주고 카페를 왔는데요.
메뉴 이름이 뭔가요?
그냥 달달하고 힘이 나는 걸 주라 했습니다. 우선 딸기, 딸기청을 섞은 히말라야 어쩌고 저쩌고인데
그럼 아래까지 푹 떠서 이렇게 한 번에 먹어봐.
푹 떠서?
응.
응. 어. 어? 되게 맛이 엄청 여러 개가 섞여 있다, 맛이.
그것만 먹으면 크림만 떠먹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투개도 녹인 맛인데?
섞어 먹는 거 아니야, 아래랑?
섞으면 근데 흘릴 것 같단 말이야.
아니, 그니까 떠서 먹어보라니까. 아래까지 한번 쑥 해가지고.
이게
응.
딸기가 들어있네.
안 섞인다.
그니까 색깔이 알아. 음, 섞이니까 더 맛있네. 이건 얼음이랄까.
얼음이 많이 들었네?
그러네. 카페 진짜 이쁘다. 삼 층도 있는지 몰랐어. 두암동에 이런 카페가 있어? 주차장도 있고요.
집에 인터넷이 끊겨서 잠깐 여자친구 집에 왔습니다. 자, 이 귀요미들은 제가 지금까지 여자친구에게 선물해줬던 곰돌이들입니다. 꽃도 마찬가지고요. 짠! 그리고 여기에도 제가 준 선물해줬던 친구들이 있네요. <laughs> 연습한다고 글씨도 칼로 이렇게 패널라이너로 파보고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에 제가 줬던 거네요. 핑크색으로 도색을 해서. 자, 이쪽도 있고요. 내 친구가 좋아하는 미니언. 이것은 제가 준 게 아닙니다. 오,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메가 퍼스트 그리고 마크투 도색을 해서 줬었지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코코야. 안녕. 코코 안녕? <laughs> 자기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 코코 안녕? 이게 귀엽냐? 다시 해줘봐. <laughs> 아니, 얼굴이 보인다고 저렇게 기울이면.
누가?
자기가 코코랑 같이 이렇게 여기가 보인다고 이렇게 괜찮냐?
어, 내가 이렇게 있잖아, 안 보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어떻게 있어? 이렇게 있어?
아니, 코코야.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미치겠다. 코코, 코코. 이제 오빠는 가야겠다. 간다. 코코 안녕. 오빠 간다, 안녕. 자, 떠나봅시다. 집으로 이제. 뿅. 네, 안녕하십니까. 춤추는 동무십니다. 어, 지금 여자친구 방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밥을 준대요. 기다리고 있습니다요. 너무나 졸린 것.